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티비입니다. 예, 오늘도 매매를 잘 했고요. 예, 좀 아쉬웠던 점은 오전에 조금 핀트를 예, 제일 처음에 최초에 잘못 잡아가지고 한 다섯 종목에서 한 일곱 종목 정도의 상승을 놓친 것 같아요. 예, 아무튼 뭐 그것 외에는 뭐 오후에는 또 매매할 게 좀 적었던 게 죽는 장이었죠. 일단 장에 대한 설명을 해봅시다, 여러분들. 자, 예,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자, 상승장은요, 여러분들, 예, 어떻게 보면 되냐면요. 자, 아침에 이렇게 상승했다가 하루 종일 꾸역 꾸역꾸역 오르는 겁니다. 그렇죠? 죽는 장은 뭐예요? 아침에 뭐 오르든 아니면 하락을 하든 이렇게 꾸역꾸역 죽어요, 여러분들. 그렇죠? 예, 모양을 보시면 어떻게 돼요? 눌림목이 없죠, 여러분들. 예, 눌림목이 없죠. 그래서 이렇게 눌림목 매매를 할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 뭐 상승하는 도중에 이 살짝 눌리는 종목들을 잡거나, 이 그리고 이제 이러한 예, 죽는 장에서도 눌림목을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만 확률이 좀 더 줄어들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꾸준히 시장이 눌러지기 때문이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제는 상승장, 오늘은 예, 그냥 죽는 장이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좀 아쉬웠고요. 사실 오늘은 조금 죽는 장보다는 하락장에 가까웠습니다. 예, 수급이 몰렸기 때문인데 어, 조금 쫄아서 매매하는 것도 있어요. 예, 쫄아서 좀 매매를 한 것도 있지만 어느 정도 매매를 잘했고요. 예, 아침에 핀트를 잘못 잡은 게 뭐냐면, 여러분들 지금 뭐 우선주 몇 개가 지금 이렇게 우선주가 올라가고 있는데, 이 지금 아침에 우리가 지수가 하락할 때 지금 어떻게 봅니까? 지수가 하락할 때 올라간 게 뭐가 있어요? 정치 테마주 있고요, 우선주 테마 있고요, 그리고 품절주 테마 있고요, 그리고 미중 무역 분쟁, 그리고 한일, 한일 갈등, 또 뭐가 있지? 예, 그리고 경영권 분쟁, 예, 이런 식으로 분쟁주들이 올라가죠. 그리고 금관련주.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이 지수가 내려갈 때 이 벌써 아 방산까지 포함하면은 여덟 종목 이제 여덟 테마에서 내려갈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제가 조금 실수를 했던 게 뭐냐면은 조금 그 뭐라고 해야 되죠? 우선주가 결국에 올랐긴 하지만은 조금 더 고점에서 슈팅을 할 수 있는 그런 우선주들에 대해서 좀 봤습니다. 그런데 어 그게 유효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한 장전후에서 한 십 초 동안 제가 생각을 빨리 바꿨습니다. 어, 씨, 이거 뭐가 잘못됐다. 그래서 우리가 매매를 교정을 해가지고, 예, 뒤늦게 따라가지고 매매를 뭐 여러가지 또 잘했죠. 그렇죠? 예, 아무튼, 어, 뭐 매매를 잘했, 뭐 그 회원분들께서도 매매를 잘했다고 하는데 이거는 제 스스로가 만족을 못합니다. 왜냐하면은 아, 내가 이만큼 어제 관심 종목으로 정리를 해뒀는데 이 매매 핀트를 처음에 한 십 초, 이십 초 동안 잘못 잡아가지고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한 종목을 다섯 종목이나 놓쳤어요. 뭐 나머지 덜 간 종목 일곱, 이제 덜 간 종목을 또 다섯 종목 못 먹었는데, 이런 게 좀 아쉬워서 그렇습니다. 아쉬워서 저는 예, 뭐 그게 아쉬워서 그런 거니까요. 예, 뭐 별거 없고요. 예, 그리고 오늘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우리가 대덕전 이제 대덕 일 호 같은 경우에는 얘가 뭐 어제 뭐 공개방에서 어떤 분이 뭐 대덕 일 호 뭐 내일도 상간다 이런 말 했죠. 그 그런 거 다 필요 없죠, 여러분들. 예, 이거 대덕 일 호 같은 경우에는 대장주기 때문에 우리가 털기 상승을 예, 아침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먹었던 겁니다. 그렇죠? 예, 조금 더 가져온데 이것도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이것도 갭매우기 매매가 될 수 있죠, 여러분들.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내일 잘 보시길 바라겠고요. 마찬가지로 대덕전자 일 호도 예, 내일 갭매우기 매매가 될 수 있죠. 예, 그 말은 뭐냐? 혹시나 대덕 일 호가 뭐 시혜로 점프를 할지도, 아니면 내일 그냥 예, 바닥에서 긁어서 올라갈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을 좀 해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공교롭게도 어보브 반도체가 지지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내일 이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같이 다니는 종목들입니다. 이게 엠씨유라고 그 하여튼간에 뭐 반도체에 들어가는 부품이 있습니다. 그 관련주기 때문에 어, 둘 다 조금 같이 볼 필요가 있고요. 예, 아이원스도 마찬가지. 이것도 매물대 바로 밑에서 시작해서 못 올라갔죠. 그렇죠? 예, 이거랑 또 비슷하게 못 올라간 종목이 뭐예요? 화인베스틸. 화인베스틸 조금만 더, 예, 조금만 더 갭 떠가지고 여기 딱 지지하고 올랐으면은 예, 이걸 매매하자고 했을 겁니다. 예, 너무 아쉽고요. 그리고 이 흥국화재 유비 같은 경우도 얘가 지지를 못하니까 우리가 사실 매매를 못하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흥국화재도 예, 어쩔 수 없이 이 차까지만 갔고요. 그리고 크라운 제과 같은 경우에는 털기 상승을 좀 놓쳤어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또 여러분들 음봉을 품은 양봉이죠. 사실 내일 갭 떠서 이렇게 올라가도 되고요. 예, 이런 식으로 올라와도 되는 자리인데 어, 놓치지 말고 우리가 한번 확인해야 되는 입장이 됐습니다. 자, 희림 같은 경우에는 예, 점상을 갔어요. 매물이 많아서 예, 상이 자주 풀렸죠, 여러분들. 그렇죠? 예, 매물이 많아서 상이 자주 풀렸고요. 승일 같은 경우에는 아 제가 조금 생각이 짧았던 게 여기 고점 돌파를 갈 줄 알았는데 이 꼬리에 반까지 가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조금 아쉽게 됐고요. 이구산업 같은 경우에는 아침부터 봤죠. 이건 갭하락에서 시작해서 예, 이거는 제가 이거는 예, 이거는 브이아이를 안 갈 거라고 했는데 예, 브이아이를 딱 안 가져왔고요. 이것도 더블 양봉지죠. 예, 이 말은 뭐냐? 내일 예, 여기를 기준으로, 그렇죠? 예, 여, 여기 최소한 여기 기준이면 좋아요, 여러분들. 예, 내일 여기 예, 이 선을 기준으로 갭을 뜨면 더 좋고요. 예, 양봉으로 올라가면 또 잡을만 하고요. 그리고 예, 갭 떠서 예, 지지 슈팅을 하는지도 봐야 되는 자리가 됐습니다. 자, 한국파마 같은 경우에는 그냥 목표가를 갔기 때문에 그냥 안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노루페인트나 노루홀딩스 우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를 가는데 아, 노루페인트가 생각보다 조금 약했어요, 여러분들. 그렇죠? 아, 조금 같이 슈팅 해줄 만한데, 그렇죠? 예, 이런 건 좀 아쉽고요. 그리고 이제 피에스엠씨를 아침부터 노렸는데 아침에 얘가 딱 가다 말고 목표가까지 가다 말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 오후에 병원 갔다 오고 제가 우리가 어디서 잡아보자고 했어요?
여기서 잡아보자고 했죠. 여기서 아 여기서 잡아보자고 했어요. 이거는 이제 백이십일 선 로스하고 여기 돌파하는지를 보십시오. 왜냐하면은 이 천백삼십 원이었나요? 이천백삼십 원이었죠. 그렇죠? 이천백삼십 원의 목표가를 못 갔기 때문에 좀 보자고 했던 건데, 얘가 돌파해서 조금 더 가주어서 우리에게 조금 더 예, 기쁨을 줘줬고요. 또 뭐가 있나? 위니아딤채는 지지를 못했기 때문에 안 한 거죠. 예. 그리고 이제 대성파인텍, 예, 우리가 이제 기나긴 스윙 끝에 이따 한 번의 슛을 크게 한번 먹었습니다. 예. 아무튼 예, 이것도 보시면은 왼쪽에 또 매물이 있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 이걸 지금 넘으려는 노력 같죠, 여러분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길게 봐야 되는 것 같고요. 다시 한번 더 올라가게 된다면은 최소한 아마 여기쯤 올라갈 겁니다. 일단은 한번 예, 매물을 받든 슈팅을 했든 뭔가 이제 쳐올렸기 때문에 어, 우리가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입장입니다. 지금 당장은 아니에요. 예, 내일 갭 뜨면은 예, 한번 쫓아갈 만한, 갈 만한데 내일 보시고요. 메가엠디도 더블 양봉 지지인데 이게 단일가 매매죠. 이게 단일가가 언제 풀린지 모르겠지만은 좀 감신 종목으로 넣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와토스 코리아, 예, 꼬리에 반을 노렸는데 얘가 이러는 경우가 있습니다. 얘가 꼬리에 반을 슈팅을 안 갔죠. 그럼 여기서부터 갑자기 추세 상승해 가요. 그럼 또 여기서부터 또 더 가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들. 예, 그런 경우도 좀 기억해, 기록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기억을 해 두시고요. 어, 그리고 이제 성신양회우, 예, 너무 쉬웠죠. 예, 오늘 이렇게 음봉을 품은 양봉, 이렇게 양봉을 올려줬다가 음봉으로 지지하고 올라가는 형태가 많아서 이놈을 대장주로 잡은 건데 이게 유효했고요. 그리고 애니플러스도 마찬가지죠. 그렇죠. 성신양회우랑 애니플러스랑 음봉을 품은 양봉이죠. 사실 그 이 모양이 조금 다르지만은 매매에 대한 맥락은 같은데 아무튼 뭐 여기까지 잘 가져오는데 지금 이러한 종목들 여러분들 있죠. 메가엠디도 비슷하죠. 이렇게 양봉으로 고점에서 버티고 있는 종목들 있죠. 슛하고 이것들을 내일 갭 떠서 슈팅하는지 잘 봐야 됩니다. 그리고 씨에스들, 그렇죠. 씨에스랑 메가엠디는 이재명주죠. 예, 그렇기 때문에 잘 보시고요. 자, 미코바이오메드는 지금 우리가 여기서부터 들고 가고 있는데 제가 어, 이거는 오늘이나 내일 봐야 된다고 했죠. 왜냐하면 여기에 있는 매물 받는 자리니까요. 그렇죠. 내일 갭 떠서 돌파 가면은 여기 상한가 머리 가려고 노력하겠네요. 예, 최소한 여기 상한가 머리를 가려고 노력하겠고요. 뭐 더 간다면은 여기 왼쪽에 여기 갭매 여기 보이시죠? 예, 여기나 예, 여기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그냥 그런 거고요. 대동공업은 들고 가는 자리입니다. 예, 갭매우기 매매로 봤고요. 예, 그리고 들고 가는 자리고요. 그리고 이제 엘엠페이바이오도 예, 오늘 들, 이제 매, 갭매우기 매매로 봤고요. 이거는 웨이브 일렉트로 같은 경우도 제가 갭매우기 매매로 보자 했는데 이거는 오늘 양봉으로 못 올라가지고 음봉이 그대로 되면 내일 그대로 바닥에서 올라간지 보라고 했죠. 그럼 여기까지 매매할 기회가 있죠. 한 사 퍼센트 정도 먹을 게 있고요. 프로텍 같은 경우도 좀 지지해서 음봉을 품은 양봉의 맥락으로 좀 보려고 했으나 예, 올려주다 말고 죽었습니다. 이거는 백이십일 선 지지하는 순간부터 들고 갈 수 있는 자리입니다. 여러분들 예, 기억하시고요. 핸디소프트도, 소프트도 그렇죠. 음봉을 품은 양봉이죠. 그렇죠. 제가 여기에 있을 때부터 이거는 핸디소프트는 슛 쏘면은 여기 갈 겁니다 라고 했죠. 예, 바로 슛 쏴줬죠.
아무튼 뭐, 예, 이거는 제가 그 공통된 그 패턴 자리를 이거는 파악을 잘해서 이것도 매매를 잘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조금 아쉬웠던 게 그 뭐 주도 테마에 대한 핀트가 살짝 어긋나가지고 한 오, 칠 초에서 한 십 초 정도 제가 그 정리하는 시간 동안 날아가는 거 딱딱 보고, 와, 이거 이, 이제 이런 자리에 있는 종목들 따라서 매매해야겠다 해가지고 매매를 좀 이어나갔습니다. 뭐 아무튼 그렇고요. 그리고 이제 피엠풍년은 예, 그냥 제가 매매를 한 건데, 피엠풍년은 제가 그거 상 안 노린다고 했죠. 왜냐하면 이, 이 종목은 상한가를 쳐본 적이 없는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건 상 노리는 거 아니에요. 제가 그냥 아침에 상 들어간 거 딱 보고, 아, 이거 상 들어갔네 해가지고, 예, 제가 이제 뭐 여러분들이 축하한다고 했는데, 아, 저는 다 털었다고 했죠. 여러분들 예, 이런 거는 상 안 노려요. 예, 상에 대한 욕심이 있으면 안 되고요. 코렌도 얘도 공중에서 버티고 있죠. 우리가 오늘 음봉도 싸고 자꾸 지금 버티고 있는데, 내일 여기 돌파해서 위를 간지 보십시오. 아, 이게 개미털기가 됐나요? 나쁜 놈들입니다. 나쁜 놈들. 예, 여기에 거래 터지고 이 물량 받고 여기서부터 올라가네요. 걷 올라가요. 더 가려나 보죠. 그렇죠? 음, 그렇고요. 아, 대동기어 너무 아까워요. 이것도 관심 종목에 딱 넣어뒀는데 미쳐버리겠어요. 이거는 갯맛 때문에 신고가였거든요. 아, 이 참 장기간 이 박스권을 예, 돌파하는 자리였는데 많이 좀 아쉽게 됐습니다. 예, 이런 거 좀 매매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개인적으로 많이 아쉬워요. 예, 개인적으로 조금 많이 아쉽고요. 아, 조금 더 매매를 잘 할 수 있었는데. 그렇죠? 피에스엠씨 했고, 삼영홀딩스는 그냥 여기, 여기 돌파하러 가는 겁니다. 예, 여기 근처 가는 거예요. 예. 예, 오르면은 천천히 올라간지 보십시오. 예, 이거 알아서 보시는 거고요. 그리고 이녹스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예, 거의 시작하자마자 잡았죠. 예, 오늘 슈팅 자리에서 잡았는데 이건 예전에도 제가 들고 가도 된다고 했어요, 여러분들. 왜냐하면 이 전체적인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에 매집이 있죠. 그리고 위에 매물 받고 예, 돌아서 올라가는 자리였어요. 그리고 또 뭐가 있나. 프리시전 바이오, 이건 우리랑 상관없죠. 예, 그렇죠. 우리랑 상관없고요. 여기 돌파하는 게 목적지네요. 왜냐하면 여기 매물 받았으니까요. 그렇죠. 여기까지네요. 여기 상한가는 못 가고요. 아, 딱 돌파를 갔네요. 양지사 메가스터디, 아, 이걸로 드디어 올라가네요. 아무튼 그렇고요. 예, 또 뭘 매매했느냐 봅시다. 공부를 좀 할게요. 태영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예, 우리가 어제 털었는데 예, 오늘 이 음봉을 잡아먹는 양봉이 나왔습니다. 이 고점 돌파를 가는지 예, 당분간 좀 봐야 되는 입장이 됐고요. 예, 에너토크도 예, 오늘 아침에 잡고 예, 슈팅을 잘 먹었죠, 여러분들. 그렇죠? 어허, 그리고 금호석유 같은 경우에는 내일 여기 여기 이놈이 여기 목적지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예, 이 목적지를 가려고 하는 거고요. 예, 돌파하려면은 예, 여기를 돌파하면은 저 위를 가는 겁니다. 예, 그것밖에 없어요.
마찬가지죠. 예, 여러분들 마찬가지고요. 예, 그냥 오르면 저 위를 간다고 예, 그냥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수상중공업, 중공업은 예, 가락 반등 매매죠. 예, 여기까지 매물이 비어있기 때문에 예, 여기까지 그냥 가준 거고요. 그리고 우리기술투자나 에이티원 인베스트먼트는 제 회원방분들께 오늘까지 봐도 된다고 했죠, 여러분들. 예, 이거는 얘들이 지금 여기 갭에는 죽는 자리인데 얘가 제, 얘들이 제대로 턴 게 없어서 제가 이거는 내일도 봐도 된다고 했던 겁니다. 그리고 이제 부방 같은 경우도 예, 드디어 결산이 났죠, 여러분들. 예, 조금 들고 가는 게 괴로워도 얘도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가 지금 여기 위에서 턴 게 없어요, 여러분들. 예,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얘는 여기 양봉의 머리까지 매물을 받으러 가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좀 들고서 버텨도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일단은 예, 매물을 크게 받고 예, 죽었으니까 여기까지 다시 내려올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죠. 예, 그렇단 말은 뭐예요? 여기 근방을 지지하게 되면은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이번에는 여기 사천팔백 원 정도를 돌파할 수 있을 가능성을 두고 한번 들고 와봐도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지수가 지속적으로 하락하게 된다면 정치 테마주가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죠. 새로운 대선 후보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정세균 포함하고 박영진 그리고 등등등 있죠. 하임베스틸이 누구였더라? 나 갑자기 기억이 안 나요. 요즘에 아 저 그 참 제가 한국파마에서 만드는 치매 치료제를 예, 한번 먹어보려고 나중에 생각을 했는데 아 그거 뻥이래요, 여러분들. 나쁜 놈들. 아무튼 하임베스틸 누구 관련주였더라? 갑자기 기억이 안 나요. 아, 예. 임종석. 예, 임종석. 그렇고요. 예, 그리고 이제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것도 있죠. 예, 신고가 돌파 매매하는 거. 그렇죠. 신고가 매매하는 거. 예, 효성첨단소재, 효성 티엔씨, 효성화학. 이것들은 내일도 보셔야 됩니다. 예, 효성도 마찬가지고요. 그렇죠. 예, 이제 다들 신고가를 향해 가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하나 더 있었는데 세 글자짜리가 있었는데 갑자기 기억이 안 납니다. 이게 어제 화요일이었죠, 여러분들. 예, 이것도 잘 봐라고 했는데 예, 오늘 조금 그것 때문에 좀 빈트가 어긋났어요. 아, 열받아. 어떡하겠어요. 아, 그렇죠. 유니드. 예, 유니드도 오늘 봐야 된다고 했죠. 예, 신고가 매매 자리 다 잘 가져왔고요. 아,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엠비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제가 이거 중간에 여기서 얘는 내일 음봉이 나오면은 이 이십일선 근처에서 들고 가면은 예, 여기까지, 예, 최소한 여기를 넘어갈 거라고 했는데 예, 오늘 그냥 다 넘어가셨고요. 역시 목표가는 목표가죠, 여러분들. 잘 보세요. 여기까지의 매물을 받았으니까 여기 돌파하면 다음 목적지가 어디예요? 여기죠, 여기, 여기죠. 여기 금방 맞죠, 여러분들. 여기 음봉의 하단가이죠. 예, 거기까지 가준 겁니다. 그 말은 뭐냐? 얘가 일단 저기까지 매물을 받았으니까 앞으로 이십일선을 지지하면 좀 들고 가볼 만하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요즘에 코로나 관련주들이 제가 이평선 밑에서 이평선을 향하는 매매 백이십일선까지 가는 매매가 많다고 했죠. 예, 오늘도 한국유니온제약이 나왔고요. 그리고 일양약품, 예, 이것도 제가 목표가를 예전에 끌어들였죠. 이거 씨제디랑 차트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예.
그렇죠? 예, 씨제이랑 똑같죠? 예, 그냥 똑같이 그렇게 가준 거고요. 뭐 상시자리도 아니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깨끗한 나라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십일선 안 깬다고 하죠? 예, 최소한 여기까지는 들고 가는 자리가 됐고요. 그리고 신풍제약이나 신풍제약 우 같은 경우도 이평선 밑에서 이평선을 향하는 매매, 제가 말한 코로나 자리랑 똑같죠? 예, 그렇게 간 겁니다. 예, 그렇게 간 거고요. 어, 일단 당분간 일단은 여러분들 이제 매매를 하실 때 지수가 지금 시장의 방향성이 지금 가다가 꺾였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겁을 먹어야 됩니다. 아니, 겁을 주는데 겁을 먹어야죠, 여러분들. 그렇죠? 겁을 주니까 겁을 먹어야겠죠? 그렇죠? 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여기서 머물고 있는데 얘가 그대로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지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예, 치고 내려갈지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여기도 행보, 행보를 할지. 그래서 일단은 겁을 주면은 여러분들 쪼르셔야 됩니다. 예, 쪼르셔야 돼요. 겁을 주면 쪼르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오늘 수익 매매 종목 뭐 들고 가보 종목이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물어봐도 제가 그냥 오늘은 가만히 계십시오 라고 했죠. 그렇죠? 왜냐하면 시장이 길을 가다가 한번 꺾었어요. 그럼 이 방향성에 대해서 우리가 쉽게 예측을 할 수 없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역사적인 거의 어, 신 이제 최고가를 최고 수치를 달, 향해 달려가고 있는 지수인데 여기서부터 어디 지지할지도 모르고 여기서부터 뭐 더 올라갈지도 모르고 여기에서 반대로 치고 내려올지도 모르는 그런 방향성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 여기서 어떻게 쉽게 결정을 해요? 그리고 그 믹스라는 친구 저랑 함께해서 일 년 동안 사천만 원으로 시작해서 사천만 원 수익 냈죠. 그 친구 내역 보면은 단 한 번, 단 한 번 큰 손실을 본 달이 있습니다. 그게 언젠 줄 알아요? 그게 하락장이었을 때예요, 여러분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수익 매매, 그 친구는 수익 매매만 하면 돼요, 여러분들. 이렇게 상승은 지수는 이거 언젠가 제가 영상으로 교육 영상으로 찍어 드릴 텐데 일단 그 시장 리뷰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제가 특별히 먼저 해드릴게요. 자, 상승은 길어요, 지수는. 그렇죠. 대형주도 그렇죠. 그리고 하락은 빨라요. 지수도 그렇고 대형주도 그렇고. 그렇죠. 그렇단 말은 뭐예요? 우리가 스윙주 매매를 할 때, 아, 우리가 이렇게 지수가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가진 종목이 이렇게 계속 오른 게 아닙니다. 시장이 돌아가면서 평균값을 올린 겁니다. 여러분들 여러 종목이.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계속해서 수익 매매를 계속 봤던 거예요. 왜냐하면은 아, 나는 이런 장에 스윙장에 자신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에게 해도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 유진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사월 한 달 동안 무패라고 하죠. 무패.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 하락은 빠르죠, 여러분들. 그 말은 뭐예요? 여기서 내가 이렇게 스윙을 잘 가고 있는데 갑자기 이렇게 시장이 어 이렇게 딱 꺾어요. 그럼 겁을 먹으셔야죠, 여러분들. 이게 갑자기 이렇게 가면 어떡할 거예요? 당연히 거, 겁을 먹으셔야 됩니다. 이게 겁을 안 먹으면 큰일 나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믹스 같은 친구도 저랑 일 년 동안 하면서 딱 한 달이 그 하락장 때 그 크게 로스 난 거 그거 빼고는 다 수익이었죠, 여러분들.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예, 지금의 상황은 그렇다는 겁니다. 이거를 꼭 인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이거를 꼭 인지하시길 바라겠고요. 예, 그리고 이제 예, 상승률 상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희림, 자, 윤석열 대장주고요. 자, 내일 목표가 어떻게 될까요? 이야, 이건 상을 중간중간에 풀었을 겁니다. 앞에 매물이 많아요. 아따 많이 풀었다. 어, 거래가 좀 줄긴 했네요. 나쁘지 않게 들어갔어요. 이 정도면. 예, 썩 좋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나쁘지도 않아요. 내일 목표가 여기, 그리고 여기겠네요. 그렇죠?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네요. 야하, 갭하락에서 시작할 가능성도 조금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보통 만원 밑에 있는 종목이 마, 종목은 만원이나 만오백 원 정도가 round figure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거 알고 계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윤석열 관련주, 그리고 이제 현대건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우선주 설명을 좀 드렸죠. 여러분들 이렇게 백이십일 선 밑에서 버티고 있는 종목들이 있죠. 가깝게 이렇게 살짝 이렇게 깨서 버티고 있는 종목은 제가 올라간다고 했죠. 여러분들 그 말은 뭐예요? 현대건설 보십시오. 제가 증명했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이날 잡은 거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이때부터 계속 가잖아요. 여러분들. 그렇죠? 이거 목표가가 어디예요? 이 시장 트렌드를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해요. 예. 제가 이거 뭐 정신 나간 놈이라서 이거 잡고 이렇게 썼겠어요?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몇 날 며칠을 얘기해 드린 거잖아요. 그래, 그래서 제가 뭐 사례로 한번 잡아드린 겁니다. 그리고 지금 우선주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종목들 자리를 지키고 이런 것도 올라가잖아요. 여러분들. 그렇죠? 이것도 신고가고요. 그리고 노루홀딩스도 여러분들 자리를 지키는 종목들이 있죠. 우선주 중에 백이사 그 우선주장을 이겨내고 이렇게 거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에게서 좀 매매할 기회가 있는 겁니다. 예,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단일가 매매니까 우리가 매매할 기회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떠나기 전에 우리가 매매를 한다면은 충분히 매매할 거리들이 많죠. 예, 잘 보세요. 삼성중공업도 올랐을 거예요. 그렇죠. 예, 삼성중공업 올랐죠. 보세요. 이렇게 백이십일 선을 살짝 깨고 지키고 있는 종목들 있죠. 여러분들 우선주들. 이런 종목들에게서 우선주들 단일가 매매라도 우리가 상승할 기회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어? 현대 비엔지 스틸. 그렇죠. 살짝 깨고 여러분들 올라가죠. 제가 이 모범 사례들을 알려주고 향후에 이런 종목이 있다면은 이렇게 접근할 수 있다고 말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한번 한 주 매매라도 한번 적용해 본다면, 와, 이게 진짜 시장에서 유행하는 자리가 있구나, 다음에 유행하는 자리가 뭘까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해를 하셨죠? 네, 아무튼 그렇게 보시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수성 이노베이션은 참 지랄맞게 올라갔어요. 여러분들 거의 도지코인처럼 올라갔어요. 여러분들 이건 도, 이제 도지 슈팅이라고 해드릴게요. 이거는 예, 이렇게 올라간 건 도지 슈팅이라고 해드릴 텐데, 아무튼 뭐 내일 돌파하는 건 예, 여기까지, 여기 돌파, 예, 이 사이, 예, 그냥 이 사이 가는 게 목표겠네요. 예, 더 가면 여기나 여기.
그렇죠? 예, 이렇게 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또 목표가 뭐 볼 게 있나? 넥스트 사이언스. 음. 아, 이거는 뭐 제가 들고 있어서 할 말이 없습니다. 제가 여기서부터 들고 있어요. 예. 제수도 좋죠. 사실 지금 십 퍼센트, 예, 원래 물량의 십 퍼센트 정도 남겨두고 있습니다. 예, 원래 물량의 십 퍼센트 정도 남겨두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것도 원래 물량의 십 퍼센트 정도 남겨두고 있는데, 아무튼 뭐 이제 털 때 됐죠? 그렇죠? 예, 여기 넘어갔으니까 이제 털 때 됐죠? 내일 저기 넘으면 털 거예요. 예, 더 가주면 thank you very much. 그렇죠? 자, 그리고 해성 티피씨, 예, 이거는 신규주고요. 퍼시스, 하, 너무 아깝습니다. 너무 아까워요. 예, 너무 아깝습니다. 이건 너무 아까워요. 자, 새로운 세상을 향해 달려갑니다. 너무 아까워요. 매우 아깝습니다. 자, 그리고 이아이디는 어, 상한가를 갔네요. 못 갔을 것 같, 못, 못 갈 줄 알았는데 상한가를 간 거야 만 거야 이거? 이게 왜 화살표 또 못 갔죠? 그렇죠? 근데 이게 시혜상을 막을 수도 있어요. 이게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얘가 큰 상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외봉으로 떨어졌고요. 그리고 여기 개미털기 보이시죠 여러분들? 얘 목적지가 그러면 어디예요? 어, 적어도 여기 상한가의 머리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음봉 머리 뭐 집합하는 거, 그렇죠? 예, 여기까지 되는, 되는 건데 자세히 보시면 여러분들 이게 외봉으로 죽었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한 번 더 털거나 작전을 하러 올라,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마치 케이티에이치처럼요 여러분들. 일단 내일 목표가는 예, 일단 이렇게 보시는데 이 중간 목표가가 요 왼쪽에 있을 낀데 봅시다. 아, 여기네요. 그리고 여기 중간 목표가 여기 이 다 못 올라가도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이 종목은 내일 다 못, 이거는 이 종목은 오늘의 취지는 뭐냐, 내가 살아있음을 지금 보여주는 게 일단 목표입니다. 이건 앞으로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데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외봉으로 죽어서 올라간 게 뭐가 있죠? 예, 케이티에이치. 예, 지금 잘 버티고 있죠 여러분들. 일단은 한 번 더 봉을 올리려고 하는지 보는 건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트론 같은 경우에도 예, 앞 위에 매물대가 많으니까 올라가다 만 거고요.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봐야, 봐야 될 게 이제 이하전기. 그렇죠? 이하전기 지지 잘하고 있죠 여러분들. 매물 봐도. 그렇죠? 적어도 얘는 이 종목 상승하면 여기나 예, 여기 돌, 여기까지 난 갈만하다 라고 생각을 해, 해두시면 됩니다. 뭐 더 가면 여기까지 가겠죠. 왜냐하면 이 종목도 외봉으로 좋았으니까. 그리고 이제 이수앱지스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잘 보시면은 얘가 개분봉으로 매물 받고 추세 상승하고 있죠. 지금 여기 돌파하면은 슈팅이 나올 거란 얘기입니다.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바이넥스도 마찬가지. 얘가 일단 지지하고 있어요. 뭐 식약처에서 뭐 똥을 맞든 아니면 된장을 맞든 모르겠지만 뭐 아무튼 이렇게 자리를 찾고 있는 종목은 좀 볼 필요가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그리고 조금 무서운 거는 이게 신라섬유가 여러분들 그 잘 보시면은 얘가 지수가 예, 상승하는 도중에도 자리를 잘 지키고 오늘 여기 왼쪽에 있는 매물을 받았습니다. 그 말은 뭐냐? 얘가 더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포텐셜을 가지고 있다는 게 조금 무서운 겁니다. 그 말은 뭐냐? 지수가 더 하락할 가능성이 조금 있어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빅텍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자리가 좋아요, 여러분들. 이게 지금 여러분들 거의 일 년 가까이 지금 여기를 지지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 중간에 매물을 받은 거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흔히 아는 삼각수렴 차트 있죠. 고점은 낮아지고 예, 저점은 유지되는 그런 삼각수렴 차트가 있죠. 그런 차트도 조금 어느 정도 지금 완성이 돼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조금 무서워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쫄으셔야 돼요. 예, 그리고 이제 스윙주, 예, 카프로, 예, 이것도 오늘 정산, 예, 아주 잘했죠. 예, 정산 아주 잘했고요. 이 종목은 더 갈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까지, 여기, 여기까지 지금 오를 폭이 지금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더 가고 말고는 우리는 잘 모릅니다. 왜냐하면은 일단은 여기 고점 돌파하면 일단 한번 정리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단순 매물 받는, 이제 상승을 안 이어나가고 단순 매물 받는 거면은 이거 멈추죠. 그리고 이제 카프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기에서 딱 여기에서 반 파실 분 반 팔고, 예, 여기에서 돌파를 가면 이십 퍼센트 갈 거라고 했죠. 예, 그런 식으로 우리가 매매를 잘 이어나갔고요. 그리고 이제 도이치모터스, 그렇죠. 도이치모터스도 얘는 더블 양봉 지지를 하면 내일 구천 원까지 갈 거고 오늘 오르면 구천 원까지 갈 거라고 했는데, 예, 오늘 일단 구천 원까지 갔어요. 그런데 예, 다시 더블 양봉 지지가 됐습니다. 그 말은 뭐냐? 내일 일단은 여기 꼬리의 반이 목표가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죠? 예, 꼬리의 반이 목표가가 될 수도 있다는 거고요. 더 가면 여기까지 갈, 갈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 정도로 좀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그리고 이제 알아둬야 될 거 뭐냐면은 이렇게 하락하는 와중에도 자리를 지키고 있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자리를 지키고 있는 종목들을 한번 우리가 천천히 볼 필요가 있으니까, 아무튼 당분간은 지수의 방향성이 딱 정해질 때까지는 우리가 조금 눈치를 보면서, 뭐 물론 상승 자리가 보이면 적극적으로 매매하겠지만은 전체적인 장은 우리가 눈치를 보면서 접근하도록 합시다. 아시겠죠? 예, 그리고 이제 또 오월이 돼가고 있으니까 항상 이제 월말에는 조심해야 되는 거 아시죠? 예, 월말에는 떨어지는 낙엽도 조심해야 되고요. 예, 그리고 이제 예, 황사도 조심해야 되고요. 뭐 그냥 아무거나 막 갖다 붙여도 되니까 월말에는 예, 조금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회원분들도 사월 한 달 동안 진짜 매매 거의 스트레이트로 다 잘했기 때문에 조금 너무 그 자신감이 차오르고, 그리고 이제 자, 또 먹어야지라는 마음이 앞서 있으면은 실수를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텐션을 조금 낮추면서 조금 더 이제 우리가 이제 지금까지 매매 잘했으니까 소극적으로 조금 매매를 이어나가도록 합시다. 아시겠죠?
예, 아무튼 뭐 오늘 좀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 이제 여러분들의 매매에 있어서 조금 도움이 될 만한 얘기들을 조금 생각을 하고 조금 말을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귀찮으시더라도 이 영상을 만약에 중간에 건너뛰신 분이 있다면은 처음부터 다 들어주시면은 예, 굉장히, 예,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아무튼 뭐 여러분들 예, 고생 많으셨고요. 어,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푹 쉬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